Gospodin svama. I s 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Ivanu. Slava tebi, gospodine. Tko od osgor dolazi, on je iznad sviju, tko je sa zemlje, zemaljski je i zemaljski govori. Tko dolazi s neba, on je iznad sviju. Što je vidio i čuo zato svjedoči, a svjedočanstva njegova nitko ne prima. Ko primi njegovo svjedočanstvo, potvrđuje da je Bog istinit. U istinu, onaj koga Bog posla Božje riječi govori, jer Bog duha ne daje na mjeru. Otac ljubi sina i sve je predao u ruku njegovu. Tko vjeruje u sina, ima vječni život. A tko neće da vjeruje u sina, neće vidjeti života. Gnjev Božji ostaje na njemu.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교형자매 여러분 사랑하는 순례자 여러분, 라디오 미르 메주고리에를 통해서 미사에 참여하고 계시는 신자 청취자 여러분, 우리는 좀전 요한 복음의 증언을 들었습니다. 위대한 여성으로부터 태어나신 분 예수님의 아말로 메시아, 하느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메시야. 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따랐지만 결국은 버렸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겸손했습니다. 오늘 요한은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고 메시아이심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요한의 증언, 신앙의 증언은. 토마스의 신앙의 증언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토마스는 믿지 않았습니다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세례자 요한은 세례자 요한의 제자였다가 이제 예수님의 사랑받는 제자가 된그 우리가 이미 복음에서 들은 바대로 요한의 증언은 너무나도 강렬합니다 하느님의 영을 담은 사람입니다. 요한은 예수님께 세례를 주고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이는 내 아들이다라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느님의 어린양이신 그분. 그런데 헤로데는 그 세례자 요한을 죽이고자 했습니다. 아니 죽였습니다. 당시의 감옥은 매우 그 조건이 열악했습니다 요한은 오랜 기간 동안 광야에서 생활했습니다 하늘을 입을 삼아 더 먹고 땅을 침대 삼아 잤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모든 어려움 고난과 역경과 감옥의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감옥에는 태양이나 별이 없었습니다 요한은 위대한 여인으로부터 태어난 세례자 요한이었습니다 그는 감옥에서 예수님께 자, 자신의 제자들을 보냅니다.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당신이야말로 바로 오셔야 하는 분, 약속된 분이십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요한은 의심했다기보다는, 물론 감옥에 그 암흑 속에서 고통당하고 있었습니다. 대단히 힘든 생활이었습니다. 별도 뜨지 않는 감옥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가 예수님을 의심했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확증을 얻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박해를 당했습니다. 박해 속에서도 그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용감했습니다. 매 순간마다 용감했고 매 순간마다 진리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죽을 준비가 돼 있는 요한이었습니다. 그러나 왜 예수님께 다 자신의 제자들을 보내서 이러한 질문을 하게 했을까요? 예수님께서 자신이 고대하던 바로 그 말씀을 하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다른 방법으로 오시게 될 메시아를 상상했습니다. 이미 성경을 통해서 드러났던 메시아, 자신이 기억하고 있었던 그 메시아의 말씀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즉 메시아의 시대 그 시대가 왔지만 그는 그분으로부터 직접적인 말을 듣지 못했던 것입니다. 모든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는 잘라져서 불 속에 던져진다고 했습니다. 가라지와 미리 함께 자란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말씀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죄인들은 버려질 것이고 단죄받을 것이라는 것이죠. 의로운 사람들은 보상을 받을 것이며 하느님과 함께 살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순간에 예수님께서 등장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렇게 사람들을 단죄하고 그 죄인들을 단죄하고 죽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죄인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들과 먹고 마십니다. 심지어는 그 죄인들 <laughs> 주인들 중에한 명을 당신의 제자로 삼으십니다. 이것은 세례자 요한에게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의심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 예수님 자체에 관한 의심이 아니라 그분의 활동에 대한 의구심이었습니다. 이러한 의구심 때문에 괴로워하던 그는 자신의 제자를 예수님께 보내했습니다. 그리고 물어보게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성경 말씀을 인용해서 이사야 이사야 예언서를 통해서. 세례자 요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장님이 눈을 뜨게 될 것이며 귀먹어리가 듣게 되고 전름바리가 걷게 될 것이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하느님의 나라가 선포될 것이라는 답을 하십니다. 세례자 와 요한이 이 말을 듣자마자 그는 즉시 깨달았습니다. 모든 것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외 다른 어떤 의구심도 갖지 않게 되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의 메시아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가 죽었을 때, 그가 참수당했을 때 당신이야말로 하느님의 어린양. 제가 참수당할지라도 제 삶을 당신을 위해서 내어드리겠다라는 결심이 서 있었습니다. 세리자 요한은 이렇게 의구심을 지녔지만 토마스도와는 다른. 의구, 의심이었습니다. 사도, 토마는 예수님을 위해서 많은 희생을 겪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토마도 많은 의심을 했습니다. 제자들, 친구들, 그들 모두가 예수님의 부하를 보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토마스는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믿지 않을 거야. 내가 그분의 손의 상처와 그분의 옆구리의 상처를 내가 만지지 않는 이상은 나는 이것을 그분의 이 부활 사건을 의심할 거야 라고 합니다. 이것이 그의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그에게 내 손을 만져보고 내 옆구리를 만져보아라 손을 넣어보아라 라고 하십니다. 그때 토마스는 사실 그분을 만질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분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즉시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나의 하느님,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합니다. 나의 하느님. 가장 강렬한 응답이었습니다. 하느님을 향한 가장 강렬한 응답, 답이었습니다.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는 가장 강렬한 답이었습니다. 세레, 토마 사도는 무엇인가? 그는 불신하고 있었지만 무엇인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마르고 복음사가에 의하면. 마르코 복음 16장에서 마리아 막달라네에게 발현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가서 이러저러하게 전하라고 했습니다. 마리아 막달레는 기쁘게 달려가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다고 그들에게 전합니다. 그 구절은 이렇게 끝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믿지 않았다. 그들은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왜 그들은 의심하고 있었을까요? 불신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르코 복음사가에 의하면. 2명의 제자들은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엠마오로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방울 쪼개신 뒤에 사라졌습니다. 그제서야 그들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알고 이스라엘 예루살렘으로 바로 달려가서 자신들의 경험을 제자들에게 이야기해줍니다. 숨어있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그들에게 증언합니다. 그러자 나머지 제자들도 그것을 깨닫습니다. 믿지 않았다 라고 했었던 그 사람들이 믿게 됩니다. 루가복음에서는 루가복음 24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여인들에게 발언하십니다. 그리고 여인들에게 제자들이 갈릴레아에 가서 기다리다, 기다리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거기에서 그들을 기다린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세 그룹이 있습니다. 세 그룹인데 이 사람들은 평범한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예수님의 친구들, 삼녀를 살았던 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의심했습니다. 과연 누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을까요? 개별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직접 만나고 예수님과 함께 음식을 먹고 예수님의 옆구리에 상처 저와 선의 상처를 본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즉, 개별, 예수님과의 개별적인 만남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묵상을 해 나가면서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의심. 의구심이라고 하는 것 신앙 속에서 우리는 지속적으로 이런 의심을 만납니다. 의심합니다. 우리를 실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전진할 수 있고 신앙을 더 깊이 할수 있는 의구심을 만납니다. 영적지도심님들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두렵습니다. 의심의 과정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신앙생활이 두렵습니다라고 했습니다. 의심하고 의구심이 들고 그것을 끝까지 찾을 때더 강한 신앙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확고한 신앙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의심할 권리가 있습니다. 의심하고 실패할 권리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그 경험 우리들과는 다른 경험 때문에 우리는 의심합니다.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의구심으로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우리는 주님을 만납니다. 우리가 약합니다. 우리의 나약함을 드러냅니다. 그 나약함을 이해할 수가 없지만 나약함이 있습니다. 이것이 어쩌면. 신앙이 표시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나약함 이러한 의구심을 사람들 앞에서 드러냅니다 그러면서 신앙은 더욱 굳건해지고 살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신앙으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나는 설명할 수 없지만 볼 보고 싶다 내가 보여주겠다 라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우리들의 삶 안에 의심이 들어올 수 있도록 허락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의심을 위한 의심이 아니라 참된 것을 찾기 위한 의심입니다. 교만에서 의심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힘으로 할수 있어. 그래서 이것은 믿지 않아. 내 교리, 내 이데올로기로 신앙에 도달할 수 있어. 라는 것이 아니라, 그참 진리 참 신앙을 깨닫기 위한 의심입니다. 이것은 하늘로부터 온 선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겸손해야 합니다. 이 선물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세례자 요한도 의심했고 토마사도도 의심했고 다른 사도들도 마르코 복음이 전하는 것처럼 의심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바탕 은 그들이 무엇인가 찾고 있었습니다. 의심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신앙의 원칙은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의심했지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신앙 속에서 함께 가는 동반자, 친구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이 개별적인 경험을 했을 때야 비로소 하느님을 직접적으로 만났을 때야 비로소 개별적인 미팅 자체가 우리들의 신앙의 원칙이 되었습니다. 사제가 이 제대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강론을 하고 설교를 하고 기쁘게 많은 설교를 할수 있고 영적인 서적을 여러분들이 많이 읽을 수 있습니다. 성경 구절을 읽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느님과 직접적으로 만나지 못한다면, 하느님을 경험하지 못한다면, 영적 지도사제나 사제나 영적 서적이나 성경이나 그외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직접적으로 하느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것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긴 하지만 직접적으로 만나긴 하지 못합니다. 내가 먼저 만나야 합니다. 메주 고리의 성모님께서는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해라. 기도가 너희들의 기쁨이 될 때까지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 안에서 이런 기쁨을 느끼지 못한다면 기도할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기도에서 기쁨을 느끼는 것. 그것은 정말 내가 하느님을 만나고 있다는 순간이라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기도 그러나 기도에서 기쁨을 느끼지 못한다면 내가 유년 시절에 배웠던 그 기도, 그저 암송만 하는 기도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마음을 다해서, 나의 아내님은 존재하시고, 내가 그분을 만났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할 때 기도에 기쁨이 생겨납니다. 마리아 막달리나, 베드로, 요한, 그들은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여성, 여인들도 달려갔습니다. 그들은 빈 무덤을 보았습니다. 모두가 생각한 것은 누군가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다고 생각했습니다. 내 주님을 어디로 모셨습니까? 라고까지 했습니다. 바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거기에 유일한 제자가 하나 있었습니다. 유일한 제자. 어떤 의심도 하지 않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던 사람. 그는 사도 요한이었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 가지 않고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습니다. 그는 그곳에 들어가자마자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습니다. 비 무덤을 보고 부활을 믿었습니다. 예수님을 마저 보지 않고도 믿었습니다. 믿는다라는 것은 우리들의 육안으로 확인하지 않아도 우리들의 몸이 무엇인가를 체감하지 않아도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확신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사랑받았기 때문에 믿을 수 있었습니다. 보지 않아도 믿을 수 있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님의 가슴에 머리를 기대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사랑받는 제자였습니다. 사랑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가슴에 머리를 기댈 수 있었습니다. 그 사랑을 충실해 죽을 때까지 지켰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사랑받았기 때문에 그에게 부활 신앙을 굳건하게 지킬 수 있도록 했습니다. 모두가 다 도망쳤지만, 요한만은 그 갈바리아 산에 있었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예우는 사랑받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곁에 있었습니다. 그 십자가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에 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요한복음사가로부터 배웁시다. 정말 굳건한 믿음, 부활신앙을 지니고 싶다면 부활요한사도로부터 배웁시다. 우리들의 골고타, 우리들의 십자가로부터 도망치지 맙시다. 십자가와 함께 합시다. 크리자아 산 우리가 그곳으로 올라갈 때 매우 힘듭니다. 그러나 도망치지맙시다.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바른 길로 가는 신앙의 길, 부활의 신앙으로 가는 바른 길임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믿지 보지 않고 믿는 사람은 복되다라고 하셨습니다. 사도 요한이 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신앙은 경험을 초월합니다. 즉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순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약속해 주는 시기가있서니다가우리가 어떤 우리도 느끼지 못가때아무도우리를위아가면 우리의 삶을 살아 우리 만이 우리 만이 우리 움이로부터해방부터해있습때다 우리 니치 우리 때치있습때다 우리 니다 우리 도 아무 해도 하지 못할 하지 있할 때도 있습니도아이지않습이지 어떤 빛도 보이지 않습니다. 탈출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삶의 순간 속에서 여러분 안에 예수님의 지복직관리 실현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경험이 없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이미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손에 못이 박혔습니다. 발에 못이 박혔습니다. 예수님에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도 인성을 지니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한 인간으로서 버림받음을 느꼈습니다. 아버지 왜 저를 버리시나이까라고 했습니다. 그분의 신앙은 굳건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으로 도저히 견디기 어려운 고통이었기 때문입니다. 제 영혼을 당신의 손에 맡기나이다. 믿음은 은총입니다. 보지 않고도 보지 못하고도 믿는 것, 그리스도의 현존을 체감하는 것, 우리들의 삶 속에서 그 어떤 탈출구를 느끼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들 곁에 사랑하는 사람들이 함께 있을지라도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을 이해해 주지 못할 때 주님 제 영혼을 당신께 봉헌합니다. 제 삶을 당신께 봉헌합니다. 제 가족의 삶을 봉헌합니다. 라고 완벽한 의탁을 할때 이것은 신앙의 행위입니다. 이것은 신앙의 행위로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행복입니다. 복입니다. 그래서 우리들 안에 실현되는 것입니다. 보지 못하지만 그것을 그대로 믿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찬미합시다.